1000에 4. 오, 개 느려. 씨, 뭐냐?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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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으하하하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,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, 이제 제가 맨날 그냥 내정지 왔어. 오늘 뭘 해볼 거냐면, 제가 고감도 위도우 유저인데, 이제 고감도에서 이제 제가 저감도, 그러니까 4000이 저감도는 아닌데 중감도로 바꿨을 때 이제 어떻게 되나 한번 오늘 실험을 해볼 거예요. 일단은 1000에 인게임 감도를 4. 오늘 이걸로 한번. 오, 개 느려. 오씨, 뭐냐고, 왜 이렇게 느리냐고. 오늘 이 감도로 한번 빠른 대전이랑 경쟁전을 한번 해볼게요. 난 이렇게 여러 군데를 막 보는 게 습관돼 있는데, 여러 군데를 막 돌리면서 스캔하는 게 난 습관이 돼 있는데, 아, 이게 돌리는 게 힘드니까 스캔하기가 힘들다. 한번 트레이서로 플레이 해볼게요. 좀 정교하게. 와, 뭐냐고! 야, 감도를 바꾸든 안 바꾸든 둠피스트 개사기다. 아니, 영상 찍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졸아서 하면은. 와우. 따다다다다다다다. 불타는 에이밍. 어? 에임 서칭 힘들다잉. 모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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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라. 이게 안 쓰던 팔을 쓰려니까, 와, 안 쓰던 팔을 쓰려니까 진짜 힘드네. 오. 살려줘! 이게 뭐야! <laughs> 개드필! 얘들아, 개드필! 이 차이는 따다다다다. 와, 근데 이게 끌어치기가 사라졌다 나. 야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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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I need healing.
야, 위도 한번 해볼게요. 살려줘. 야, 이거 머리를. 야, 나 이거 진짜 너무 못 맞추는데? 야, 이 끌어치기를. 이 방 애들 고수다. 일단 경쟁전을 돌리자. 네. 일단 경쟁전을 돌리고. 대과리?
라인필 라인필.
요! 일로와. 야, 이거 맥크리가 좀 더 안정감 있는데?
Oh, baby, a triple! Oh, yeah!
This is Mercury. Behind Doom. 와, 에임. 너 살려줘. 나타코.
안 하잔다.
이야. 야, 방벽 깨봐, 방벽 깨봐. 대가리? 저 감도로 이거 감도 변경해도 충분하겠는데? 야, 바꾸자, 맞잡아, 맞잡아, 맞잡아. 치모타 모르냐? 치모타 모르네? 시작 개꿀. 야, 나 이거 죽었어. 와, 레전드. 이야, 이거 좋다. 이거 좋네. 야, 이 느낌 있네, 이거.
원숭이 1배.
와, 야, 그 들어오면서 대가리 다 맞아.
하나 풀려, 하나 풀려. 까비. 살짝 뺄게요.
야!
안돼.
야, 이거 앞에서 나 쿠키, 이거 쿠키 주면 이거. 야, 이거 감도가 이게 좀 잘 맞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막 무리하게 되는데 어떡하지?
알갈.
야! 야, 둠피가 왜 여기 있어? 야, 둠피 뒤에, 둠피가 왜 여기 있어? 진짜 둠피스트 개사기 캐릭터 저거. 씨. 저희가 지금 4580점이에요.
앞에 폴링. 미쳤다. 뭐야?
뭐야?
역시 쓰게 해줘야지 개새끼.
<laughs>
마스터 차이.
지렸다! 다 피일인데 저거? 내가 팔을 비벼주는 거지 이렇게. 이러면 막턴이 안 되겠네? 어씨. 저감도 하니까 너무 힘들어. 야, 맥크리가 나왔네. 아, 맥크리가 나온 줄 몰랐네. 야, 이게 안 붙어? 야, 이게 안 붙는다고? 감도를 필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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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필. 이거 따로 가서 죽어, 이렇게. 백패킹 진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. 윈스도 반피 아래거든, 저거? 재울 수 있나? 재울 수 있나? 야, 이거, 아, 이게.
답이 없구만. GG. 이걸로 오늘의 교훈. 자기한테 맞는 감도를 쓰자. 그리고 잘 쏘는 사람은 어떤 감도를 써도 잘 쏜다. 이걸로 오늘 다시 저는 제 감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감도 못 쓰겠네요. 제.